네, 비슷한 건데, 아, 구하라고 하는 요 식이 있죠. y분의 지금 x제곱, 그 다음에 x분의 y제곱 아니야? 그러니까 이 식이 합차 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 식이야. 합차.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주어진 요 두 식은 네, 켤레수라는 거죠. 자, 켤레수가 주어졌다는 건 직접 대입하기보다는 두 수의 합이나 자, 곱의 결과를 이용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왜 그런가 한번 봅시다. 자, 요 식은 우리가 분모를 엑스, 와이로 통분을 해줍니다. 그럼 여기에는 이제 x, x를 곱했겠으니까 세제곱이고 여기는 y, y를 곱했겠죠? y 세제곱. 자, 그래서 엑스, 와이분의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 됐고요. 요 식은 자, 분자는 어떻게 바뀌냐면 x 플러스 y 세제곱, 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그리고 x 플러스 y 이렇게 이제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 요 식에서 x 플러스 y라고 하는 합을 구하고요. 두 번째 x 곱하기 y라는 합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렇게 구하는 건 뭐, 어, 구하라고 하는 식이 합, 곱 또는 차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는 거고, 또 그것이 아니더라도 주어진 문자 x, y의 값이 켤레수를 줬기 때문에 켤레수를 주면 합과 곱을 먼저 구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고 없어지겠네요. 그래서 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를 곱하면 네, 우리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일의 제곱 플러스 루트 삼의 제곱, 그래서 네, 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 식은 자, 두 수의 곱은 사죠. 사분의 합은 이야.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 자, 곱은 사, 또 합은 다시. 그래서 사분의 여기는 팔 빼기 삼, 사, 십이. 자, 이십사. 사분의 얼마가 됩니까? 자, 우리가 이십사에서 이제 팔을 빼는 겁니다. 네, 마이너스 십육인 거고, 다시 약분하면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네, 어, 문제가 주어진 요 값도 요렇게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합과 차와 곱의 형태로 고칠 수 있다는 거고, 문제에 주어진 x, y의 값이 켤레수기 때문에 합 또는 차 또는 곱을 먼저 구한다. 직접 계산하는 것보다는 낫다. 그런 뜻이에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음, 자, 분모가 일 플러스 i고 분자가 삼 플러스 i죠. 자, 분모 분자의 분모의 켤레수인 일 마이너스 i를 곱합니다. 자, 그럼 분모는 이 되고요. 분자를 하나씩 전개해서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i 제곱. 자, 그래서 이분의 자, 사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니까 이 마이너스 i다. 누가? x가. 아, 그러면 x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i가 되고 우리가 양변을 제곱을 합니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고 어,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자, 여기에서 이제 x제곱의 값은 사 엑스 마이너스 오와 같다. 자, 요거 기억하시고, 그럼 x세제곱이라는 게 뭐냐면 x제곱에다가 x를 곱한 거니까, 자, x제곱이 얼마냐? 사 엑스 마이너스 오입니다. 그래서 사 엑스 제곱, 자, 마이너스 오 엑스죠. 자, 이때 x제곱이 누구였냐면 아까 여기 했던 거 사 엑스 마이너스 오더라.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오 엑스입니다. 그래서 사, 사, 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 자, 오 엑스. 그래서 네, 십일 엑스 마이너스 이십이 어, 누구냐면 x세제곱의 값이야. 그러니까 따라서 이제 문제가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을 구하래요. 자, x세제곱이 누구냐면 십일 엑스 마이너스 이십. 그 다음에 x제곱의 값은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자, 정리하면 십일 엑스 마이너스 이십이고, 자, 팔 엑스 플러스 십이죠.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을 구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x가 누구였냐면 여기 있죠. 이 마이너스 i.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었어요. 그래서 얘가 육 마이너스 삼 아이 마이너스 십일이고, 그래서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아이가 답이 됩니다. 그러면요, 음, 그냥 막 대입을 해서 계산하는 것보다는 어, 살짝 바꿔주는 겁니다. 종이를 좀 깔고 갈까? 음, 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 비 제곱 그리고 이 에이비. 그러면 얘네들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자, 이 에이비. 자, 왜 그러냐면 어, 주어진 두 A와 B의 값이 켤레식이에요. 그래서 A 더하기 B라는 합을 구하고요. A 곱하기 B라는 곱을 구합니다. 아, 그러면 얘가 이 되고 곱은 네, 오가 되죠. 이렇게. 요걸 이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 요 식도 결국은 뭐가 되느냐? 어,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그리고 플러스 이 에이비죠. 자, 삼 이렇게 한 다음에 A 더하기 B가 이니까 이의 제곱 사죠. 에이비의 곱은 오죠. 이, 오, 십 이렇게 되고, 여기도 이, 오, 십이네요. 자, 그러면 얘, 이 녀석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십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팔이 정답이 될 거고요. 자, 두 번째 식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 a 세제곱 그리고 b 세제곱. 그 다음에 자, a 제곱 b, 네, a, b 제곱. 자, 요 식은 네, a 플러스 b 전체 세제곱, 자, 마이너스 삼 에이비 그리고 a 플러스 b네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에이비로 묶어주면은 a 더하기 b가 되죠. 자, 이때 a 더하기 b의 합이 이였으니까 이의 세제곱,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이죠. 그 다음에 얘가 오 곱하기 이네요. 그럼 여기는 팔, 그 다음에 얘가 삼십, 그리고 십이죠. 이렇게 했을 때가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정답이 된다. 네, 물론 뭐 A나 B의 값을 주어진 구하라고 한 식에 다 일일이 순서대로 대입해도 되지만 그것보다는 켤레수가 조건이고 주어진 식이 어, 동차죠. A도 제곱이면 B도 제곱이고 A가 세제곱이면 B도 세제곱인 이런 동차식이니까 합차 곱으로 고치는 곱셈 공식을 이용하는 게 훨씬 좋다. 알파와 베타에 관한 건데요. 음, 성립하는 걸 보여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알파라고 하는 복소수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하는 거고, 자, 베타라고 하는 복소수를 C 플러스 디아이라고 합시다. 자, 물론 이때 이 A, B, C, D는 자, 모두 다 실수를 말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요. 자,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라 그러면 A 더하기 C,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계산하고요. 자, 그거의 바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켤레복소수 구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꾼다 그랬어. 자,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그랬더니요. 자, 얘는 다시 보면 A 마이너스 비아이와 자, C 마이너스 디아이 이렇게 바뀌죠? 자, 그러면 얘가 누구냐면 A 플러스 비아이의 켤레복소수였고, 자, 요 녀석도 C 플러스 디아이에 대한 켤레복소수였고, 그래서 알파의 바 플러스 베타의 바와 같더라. 그러니까 성립함을 이제 보인 거죠. 자, 두 번째는 이게 이제 덧셈에 대해서만 그런 게 아니라 곱셈도 그러냐. 어, 덧셈이 됐기 때문에요. 사실은 이렇게 뺄셈에 대한 켤레복소수 성질도 된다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알파와 베타의 곱이죠. 그럼 A 플러스 비아이와 네, C 플러스 디아이의 이제 곱이야. 자, 전개를 해보면 에이씨, 그 다음에 에이디아이, 그 다음에 비씨아이, 그 다음에 B, D, I의 제곱. 자, 그래서 에이씨 빼기 비디. 자, 그 다음에 i로 묶어주면은 에이디 플러스, 자, 비씨가 되겠네요. 자, 그거에 바라는 거죠. 그거에 이렇게 바를 해라. 그러면 누가 된다? 네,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라. 에이씨 마이너스 비디, 자, 빼기 해서 에이디, 자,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그런데, 아, 요 식을 가만 보면요. 자, 우리가 알파의 바랑 베타의 바를 곱한 거랑 비교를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는 에이 마이너스 비아이가 됐고요. 요 녀석은 씨 마이너스 디아이가 됐고, 자, 이거의 곱을 구하면 에이씨 마이너스 에이디아이, 자, 마이너스 비씨아이, 그다음 플러스 비디아이 제곱. 자, 그래서 에이씨, 자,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비디, 자, i로 묶어야 되겠죠? 자, 마이너스 묶어주면은 에이디 플러스 비씨의 i. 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지? 자, 여기 있는 이것과 서로 이것이 어때? 같은 거죠? 그래서 알파 곱하기 베타라는 복소수를 계산한 후에 켤레 복소수를 구하는 것은 알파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고 베타의 켤레 복소수를 구한 다음에 그리고 곱하는 거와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한 단계 진일보 하면요. 어, 알파의 제곱의 바를 구하는 거와 알파의 바의 제곱을 구하는 게 똑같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알파 n제곱의 바나 알파의 바의 n제곱이나 자, 같다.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음, 자, 요 식이죠. 자, 요 녀석이 뭐 알파랑 베타가 있기 때문에 어, 자, 각각을 물론 이렇게 알파 바가 일 마이너스 이 아이고, 자, 베타의 바도 마이너스 삼 아이 마이너스 일 알기 때문에 직접 대입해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요. 어, 알파의 바로 묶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베타의 바로 묶었을 때가 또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잖아. 그래서 다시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가 공통인수처럼 알파 바 플러스 베타의 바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계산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먼저 계산해 봅시다. 자, 일 플러스 이 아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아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없어졌고, 그래서 마이너스 i가 됐죠. 그럼 알파 곱하기 베타는요. 자, 일 플러스 이 아이고, 그 다음에 어, 삼 아이 마이너스 일이죠. 자, 이것까지는 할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어, 요 식은 요걸로 할 거니까. 자, 이것이 필요한 건, 요 값이 필요한 건 이제 이걸 원식에 그대로 계산할 때 필요했던 겁니다.
자, 여기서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누구냐? 마이너스 i인 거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자, 이 식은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의 켤레복소수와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i가 있고 얘가 마이너스 i의 켤레복소수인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i가 됐고 i가 됐겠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i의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일이 답이 된다. 이렇게. 음, 자, 요 식은, 요 식은 보세요. 어떻게 되냐면, 음, 먼저, 음, 알파와 알파의 바가 있고, 그럼 세 번째 식인 이 알파 바 베타 순서를 좀 바꾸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알파 자 베타 바 플러스 사 베타 자 베타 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요렇게 순서를 서로 바꿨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요 두 식에서는 알파의 바로 묶어주면 알파 플러스 자 이 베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두 식에서는 네, 이하고 베타 바로 묶어줍니다. 그러면 알파 플러스 자, 이 베타가 되죠. 그러면 다시 네, 알파 플러스 이 베타, 알파 플러스 이 베타가 공통인수입니다. 알파 플러스 이 베타. 자, 그러면 알파 바 플러스 이 베타 자, 바가 되고요. 다시요. 자, 요 식은 알파 플러스 이 베타 전체의 켤레복소수와 똑같다. 응? 자, 왜 그러냐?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 전체의 켤레복소수는 알파의 바 플러스 베타의 바와 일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이제 알파 플러스 이 베타의 값을 구하는데요. 알파는 i 마이너스 일이었고, 자, 베타는 일 플러스 i였죠. 그럼 얘가 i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이, 네, 이아이인 거야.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일이고, 자, 삼 아이였던 거죠. 그러니까 따라서, 자, 일 플러스 삼 아이와 일 플러스 삼 아이의 바 이렇게 됐고, 결국에는 일 플러스 삼 아이고, 자, 일 마이너스 삼 아이라서 결국에는 네, 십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면, 왜냐하면 우리가 a 플러스 비아이와 자, a 마이너스 비아이의 곱은 결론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된다. 우리 그 결과를 지금 이용했기 때문에 바로 십이 나온 거예요.